자, 삼십 페이지 십이 번에 나누기가 몇 개 있습니다. 일단 일 번하고 이 번 적어놨는데요. 자, 저 다시 볼게요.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삼이라는 것은 이 엑스 더하기 일로 나누면 몫이 뭐가 나오겠고 나머지가 여기 있을 거예요. 그렇죠? 자, 앞에 보세요. 사 엑스 제곱이니까 이 엑스니까 이 엑스를 하면은 사 엑스 제곱이 만들어질 겁니다. 최고차항이. 그 다음에 일 차 볼게요. 마이너스 이 엑스가 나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할게요. 이 엑스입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사 엑스가 나오면은 해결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따라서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이 엑스니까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겠죠? 상수 보겠습니다. 삼이죠? 예, 삼인데 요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이니까 어떻게 돼요? 더하기 오 해줘야 되겠죠. 그렇죠? 요게 몫이고 요게 나머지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마이너스 삼 엑스 삼승 더하기 칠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오인데 마이너스 x 더하기 삼입니다. 그렇죠? 예. 자, 여 몫이 있겠고 나머지가 있겠습니다. 자, 최고차항 볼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고 x, 마이너스 x에다 뭐를 곱해야 마이너스 삼 엑스 삼승이 되겠습니까? 삼 엑스 제곱을 해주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 삼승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 차를 볼게요. 칠 엑스 제곱이 나와야 됩니다. 그렇죠? 요렇게 하면은 구 엑스 제곱이죠. 그럼 어떻게 돼요? 칠 엑스가 되려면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이 있어야 되겠죠? 여기 마이너스 x 있으니까 더하기 이 엑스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다음에 일 차 볼까요? 일 차, 일 차. 일 차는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죠. 마이너스 육 엑스. 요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육 엑스죠. 그럼 요렇게 해갖고 마이너스 십이 엑스가 돼야 되겠죠. 그렇죠? 그런데 여기 마이너스 x니까 더하기 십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상수를 보겠습니다. 상수가 마이너스 오죠. 요렇게 들어가면요. 삼, 삼십육이죠. 예. 그러면 돼요. 마이너스 사십일 하면은 여기 삼십육, 마이너스 사십일, 삼십육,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서 요게 몫이고 요게 나머지다. 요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죠? 자, 다음에 삼 번하고 사 번도 같이 볼게요.
삼 번은 삼 번은 이 엑스의 삼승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뭐 더하기 십칠 엑스 다음에 마이너스 삼을 나눕니다. 뭐로? 엑스제곱 더하기 이로 나누어라. 그렇죠? 몫과 나머지 구하라 말입니다. 자, 이 엑스 삼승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더하기 십칠 엑스 마이너스 삼을 엑스제곱 더하기 이로 나누면 몫이 뭐가 있겠고 나머지가 있겠다. 그렇죠? 자, 최고차 볼게요. 엑스제곱인데 요거는 이 엑스 삼승이니까 이 엑스를 곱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 엑스 삼승이 됩니다. 다음에 이 차 볼게요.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이죠. 근데 자, 여기서는 지금 나오는 게 어떻게 돼요? 자, 요렇게 하면 일 차밖에 안 나오고, 그렇죠? 요렇게 해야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이 됩니다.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이 나와야 돼요. 여기서는 이 차 못 만듭니다. 예. 따라서 마이너스 구가 되면 되겠죠. 마이너스 구, 그다음에 그죠? 일 차 보겠습니다. 일 차 십칠 엑스입니다. 십칠 엑스, 그렇죠? 자, 일 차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사 엑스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얼마가 더 필요합니까? 여기서 끝났죠? 이건 이렇게 네, 끝났습니다. 상수항까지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더하기 십삼 엑스가 되죠. 십삼 엑스가 되고, 자, 상수항을 한번 볼게요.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죠. 마이너스 삼. 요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십팔이죠. 음, 더하기 얼마? 마이너스 삼이니까 십오를 해야 되겠죠. 예. 따라서 요게 몫이고 요게 나머지가 되겠습니다. 예. 자, 보세요. 삼 차식을 이 차식으로 나누었죠. 나머지는 일 차 이하라는 것 이해됩니까? 예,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지우고 할까요? 예. 사 번을 볼게요. 사 번은 엑스 사승 삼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일 엑스. 어, 또 비행기 뜨는가? 아, 귀찮아 죽겠네. 이걸 나누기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로 나누라. 이해됩니까? 자, 봅시다. 적어볼게요. 자, x 사승 삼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이 차가 없나요? 네, 이 차가 없네요. 자, 요것을 뭐로 나눈다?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로 나눈 몫이 있겠고 나머지가 이게 있겠다. 그렇죠? 최고차 봅시다. x 사승 x제곱이니까 여기가 x제곱 하면은 x 사승이 만들어집니다. 자, 삼 엑스 삼승 삼 차를 만들어 볼게요. 삼 차 요렇게 하면 돼요. 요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x의 삼승입니다. 그러면 사 더하기 사 엑스 삼승 하면은 요 합해서 삼 엑스 삼승이 되겠죠. 그럼 여기 x제곱이 있으니까 이거는 더하기 사 엑스가 있으면은 해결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차 볼까요? 이 차. 이 차가 없죠? 이 차가 없으니까 영 엑스 제곱이 돼야 돼요. 이 차가 있으면 안 돼요. 그렇죠? 자, 이렇게 볼게요. x제곱. 그렇죠. x제곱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죠. 예. 그럼 현재 마이너스 삼이죠. 그럼 이렇게 하면은 더하기 삼 엑스 제곱이 되면은 이 차가 사라집니다. 그렇죠? 따라서 더하기 삼이 됩니다. 삼. 예, 됐어요. 다음에 자, 일 차 볼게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입니다. 일 차인데, 자, 여기서 이렇게 일 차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요거 일 차하고 요렇게 갖고 올게요. 요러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됩니다. 또 요렇게 하면은 사 엑스, 현재 플러스 일 엑스죠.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삼 엑스를 해줘야만 이렇게 되겠죠. 이 되죠. 그 다음에 상수 볼게요. 상수가 육입니다. 육, 육. 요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요렇게 갖고 오면은 삼이죠. 육이 되려면 더하기 삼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요게 몫이고 요게 나머지다. 이해됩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밑에 확인 체크 삼십팔 번 볼게요. 삼십팔 번에 뭐라고 되어 있나요? 음, 이 엑스 사승 더하기 x 삼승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음, 더하기 칠 엑스 마이너스 오를 어떻게 뭐로 나눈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로 나눈다. 이때 몫이 뭐가 되냐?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이고, 맞나요? 예. 나머지가 씨엑스 마이너스 이다. a 더하기 b 더하기 c 구하라는 얘기죠. 자, 자 봅시다. 자, 요걸, 요거를 이 식이, 그렇죠? 뭐가 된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로 나눕니다. 그러면 몫이 뭐가 있겠고 나머지가 이렇게 있겠죠. 그렇죠? 최고차항이 이엑스 사승입니다. 여기다가 이엑스 곱해줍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이해됩니까? 아니다. 이엑스 아니지. x, x제곱이죠. 이렇게 하네. 이렇게 하면은 x제곱 하면은 이렇게 하면 그렇죠? 이엑스 사승이 됩니다. x 삼 차가 요거, 요거죠. 삼 차. 삼 차 어떻게 만드십니까? 삼 차. 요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x 삼승입니다. 그럼 요렇게 해가지고 뭐가 돼야 됩니까? 더하기 이엑스 삼승 돼야만 되겠죠. 자, 여기 이엑스 제곱이니까 더하기, 왜 이래요? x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됩니다. 다음에 이 차 볼게요. 이 차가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입니다. 그렇죠. 이 차 만들어 볼까요? x제곱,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x제곱, 어? 요건 제로가 됩니다. 사라지고 없고요. 마이너스 육 엑스니까 여기 요렇게 해가지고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이 돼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엑스 제곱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 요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다음에 또 음, 여기에 요게 몫이고, 그렇죠? 자, 그럼 적어볼까요? 일단 요까지만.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삼이니까 a가 일, 그렇죠. b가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가 씨엑스 더하기 빼기 이다 이렇게 되죠. 그렇죠. 자, 그럼 봅시다. 지금 c를 구해야 되죠. c, 그렇죠? c는 자, 어떻게 할까요? 어, 요거 색깔이 요, 요 색으로 할까요? 일 차가 칠 엑스죠. 칠 엑스. 칠 엑스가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자, 일 차를 만드는 방법은 요렇게 갖고 오면은 삼 엑스가 됩니다. 그렇죠? 삼 엑스. 또 요렇게, 요렇게 갖고 올까요? 요렇게 하면은 x가 됩니다. 그러면 사 엑스, 현재 사 엑스죠. 사 엑스인데 칠 엑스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삼 엑스가 돼야 되죠. 삼 엑스 마이너스, 자, 상수 한번 볼까요? 상수 뭐 계산은 할 필요 없습니다만은 여기가 마이너스 삼, 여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맞죠? 따라서 요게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서 씨가 삼입니다. 이렇게 해결이 되겠습니다. 계산 여러분 하세요. 자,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삼십구 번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이 엑스, 이 차가 없나요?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을 뭐로 나눈다? 엑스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로 나눈 몫이 있습니다. 몫을 우리가 뭐라 하냐면은 큐엑스, 나머지가 있겠죠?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할 때 묻는 게 뭐냐면은 큐에다가 삼을 넣고 x자리에, 그렇죠? 더하기 알에다가 x자리에 마이너스 일 넣으라 이겁니까? 요것이 궁금하다 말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x제곱 x 더하기 일을 나눕니다. 그렇죠? 자, x 삼승이니까 이게 x 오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x 삼승이 만들어집니다. 이 차가 없어요. 그렇죠? 즉 영 엑스 제곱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요렇게 하면은 x제곱이 만들어지죠. 그러면 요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x제곱이 돼야 됩니다. 그렇죠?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일 차를 봅시다. 마이너스 이 엑스죠. 마이너스 이 엑스. 요렇게 하면은 x죠. x. 그 다음에 어, 또 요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x가 됩니다. 그래서 x 마이너스 x 사라지고 없죠. 그러면은 여기에 마이너스 이 엑스가 있어야 됩니다. 상수 한번 볼게요. 상수는 일입니다. 그렇죠? 일. 요렇게 하면 돼요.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면 요렇게 이를 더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에프엑스는 뭐, 몫이죠? 아, 다시 큐엑스, 그러니까 큐엑스는 요거죠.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알엑스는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이가 되겠습니다. 자, q에다가 삼 넣으라는 얘기죠. q에 삼을 넣으면은 삼 마이너스 일로서 이가 되고, 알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은 이, 여기 마이너스 이 되죠. 더하기 이로서 사가 됩니다. 묻는 게 뭐였습니까?
뭐 두 개 더하는 거 이 더하기 사죠. 예, 육이 되겠습니다. 자.